안녕하세요. 가스펠교회 초등부 친구들. 어, 오늘도 온라인으로 함께 초등부 말씀을 함께 듣게 되었는데요. 모두 성경책 그리고 필기도구, 말씀 노트 가지고 이 자리에 앞에 앉아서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초등부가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말씀 제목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나실인 삼손. 오늘은 마지막 사사기 말씀인 삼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마지막 사사기 말씀이에요. 어, 성경 구절을 먼저 읽고 말씀을 시작해 볼게요. 오늘 성경 본문은 사사기 십삼 장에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어, 사사기 오늘 마지막이라서 사사기 십삼 장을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사사기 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어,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네, 오늘, 어, 말씀은 나실인 삼손? 어, 나실인인 삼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사기에서는 이 마지막 사사인 삼손에 대해서 살펴보고 다음은 룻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사실 삼손에 대해서는 사사기서 십삼 장에서 십육 장까지 꽤 많은 양에 대해서 사사기에 대해서는, 사사기는 삼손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삼손의 어떤 능력, 어떤 행동, 어떤 이적, 이런 것들의 뭐 잘못된 점, 이런 것들을 떠나서 우리가 뭐 쉽게 이야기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삼손은 힘이 세. 또 삼손은 머리카락이 길어.
또 삼손은 뭐 여자의 유혹에 빠져서 힘의 비밀인 머리카락을 누설하게 되어서 그 힘을 다 빼앗겨버리고 블레셋의 조롱을 당하게 되고, 나중에 삼손은 어, 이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블레셋 사람이 모인 기둥을 무너뜨리고 하나님께 회개했어 라는 이야기를 우리는 어, 많이 알고 있죠. 전도사님도 사사의 삼손보다는 어떤 힘이 세고 머리가 길다란 그런 삼손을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어, 오늘은 이 삼손에 대한 인물보다도 그 앞에 나온 바로 이 나실인의 의미에 대해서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에서는 이 삼손이 태어나기도 전부터 어, 하나님께서는 삼손이 태어나기도 전에 나실인으로 구별되게 하셨다라는 말씀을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나실인에 대한 것은 어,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주신 언약의 어떤 규례였는데 무슨 뜻이죠? 구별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구별된 자라는 뜻, 이 나실인 뜻 안에는 어떤 헌신과 봉사의 의미도 포함되어 있고, 특히 성경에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바쳐진 자. 우리 다 함께 나실인의 뜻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나실인은 먼저 구별된 자래요. 그리고 헌신 봉사, 그리고 하나님께 바쳐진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어, 민수기 육 장에는 이 나실인의 법에 대해서 나오는데, 성경에 보면 민수기 육 장 이 절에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이라는 말씀이 나와 있어요. 나실인은 하나님께 바쳐진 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바쳐진 자라는 의미가 있어요. 나를 위해서, 내가 어떤 목적을 위해서, 나의 이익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사는 것이 바로 나실인의 의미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나실인은 오늘 성경 보니까 나실인은 서원을 해야 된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서원은 뭐예요? 어떻게 보면 맹세예요. 내가 꼭 실천하겠다는 그 마음. 서원 기간 때 서원을 해서 그 기간 동안에는 나실인이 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늘 어떤 맹세하는 게 있잖아요. 전도사님 꼭 다이어트를 할 거야. 다이어트가 내 어떤 그거야. 이렇게 하면은 뭐 맹세잖아요. 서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어떤 그 약속이에요. 어떤 약속이죠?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사하여 하나님께 구별된 자로 내 삶을 하나님께 완전히 드리자. 그렇게 약속하고 그렇게 맹세하는 것을 바로 서원하는 것을 나실인이라고 해요. 우리가 익히 아는 나실인이 있죠? 익히 아는 나실인 하면 떠오르는 나실인이 누가 있죠? 맞아요. 바로 사무엘이 있죠. 어, 어머니인 한나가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서 얻은 그 아들이 바로 사무엘이죠. 어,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약속을 했었죠. 서원을 했었죠. 사무엘은 어머니가 서원을 해서 나실인이 되었어요. 그러나 오늘 이 삼손이라는 인물은 태어나기도 전부터 어, 나실인이에요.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 하나님께서 삼손이 나실인이라고 이미 계획하시고 선포하셨고 명령하셨어요. 나실인은 서원을 하고 기간을 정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오늘 삼손은 그렇지 않아요. 오늘 삼손이 이 나실인이 된 것은 내가 나실인이 될 거야, 아니면 어머니에 의해서 어, 내 아들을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바치겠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삼손이 나실인이 된 것은 자발적이지 않아요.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나실인이 될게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삼손을 나실인으로 부르셨어요. 오늘 사사기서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가 어, 삼손에 대해 나와 있는데 사사기서에서는 삼손이 태어나기도 전부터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십삼 장에는 사, 삼손이 태어나기도 전의 일을 먼저 기록을 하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어, 마노아 부부는 삼손의 엄마 아빠예요. 아빠 이름인데 마노아 부부에게는 자식이 없었어요. 자녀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주시겠다고 먼저 어, 쉽게 말하면 마노아의 엄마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나실인으로 키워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십삼 장의 한 장이 다 삼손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거는 나실인의 의미가 그만큼 크다는 것을 성경은 보, 보여주고 있어요. 이스라엘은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에 무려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괴롭힘을 당하고 살았어요. 이 블레셋은 강력한 문명을 형성하고 있었고 아마 사사기 초반부터 그리고 사사기가 끝나는 시점까지 계속적으로 괴롭힘을 어, 이스라엘에게 괴롭히고 있었어요. 우리가 블레셋 하면 떠오르는 어, 어린 다윗이 블레셋 장군인 누구죠? 골리앗과 싸웠던 그 골리앗을 생각을 하곤 하는데 이 다윗 때까지도 블레셋은 계속적으로 이스라엘을 공격을 합니다. 항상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 고통 속에 있을 때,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통해서요? 이 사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긴 시간 동안 우상과 죄 가운데 그리고 블레셋이라는 나라에 동화되어 버린 것도 있었겠지만 오늘 말씀에는 오늘 하나님께서 삼손을 사사로 그리고 나실인으로 어, 세우셨어요. 그 말은 뭐예요? 구원은 하나님의 것이지 우리가 뭐 부르짖어서 하나님 나 좀 구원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좀 살려주세요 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찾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안 해주시는 그런 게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할 때에도 사사 그리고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도 하나님의 계획은 뭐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그 언약의 말씀, 그 언약의 말씀의 성취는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일이에요. 그 뭐예요? 하나님의 어떤 계획의 말씀이 어, 오늘 말씀에는 깊게 물들어 있어요. 하나님이 블레셋의 고통을 당하는 이스라엘의 어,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마노아라는 가정에 한 아이를 보내세요. 그리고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사사기서 삼 장 오 절에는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그러면서 나실인으로 하나님께서 구원 사역을 위해 하나님께서 뭐 하셨다고요? 계획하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그게 바로 누구예요? 오늘 삼손이에요. 그러면서 성경에는 세 가지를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이 나실인으로 부르셨는데 나실인의 서원 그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술 취하지 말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두 번째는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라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시체에 가까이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술 취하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 그러면 술을 아예 먹지 말라는 건가? 술을 먹으면 죄인가?
그게 아니에요. 술에 취해버리면 어, 이성이라고 하죠. 술에 취해버리면 그 알코올 때문에 해롱해롱 거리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술 취하지 말라는 것은 해롱해롱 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술에 의해서 술 기운으로 정신을 못 차리는데 그걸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민수기 육 장에는 나실인의 법에 대해 나와 있는데 성경에 보면 포도즙, 건포도, 생포도, 씨, 껍질 모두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술을 지배받는 것에 어떤 그 티끌조차도 어떤 그 조그마한 거라도 하나님께서는 허용하지 않으세요. 술의 지배를 받는데 나실인은 누구에게만 집중하라고요? 누구만 의지하라고요? 바로 이 세 가지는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이 세 가지를 멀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나실인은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으로부터만 지배를 받지 술이나 어떤 것으로부터 지배를 받아서 의지를 하지 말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 술에 의지해? 너 술 기운에? 술로 인해서? 아니, 나만 의지해. 하나님만 의지해. 라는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로 술 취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은 뭐예요? 우리가 삭도는 칼이잖아요. 칼을 머리에 대지 말라는 것은 머리를 자르지 말래요. 에? 이게 무슨 말이죠? 오늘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뭐 어떤 의미, 성경적으로의 해석 이런 것보다는 이 세 가지가 주는 하나님의 그 어떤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왜 삭도에 머리를 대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우리가 제사장 기름 부을 때 어디에 부어요? 머리에 붓잖아요. 몸 중에서도 머리가 어떻게 보면 가장 그 중요한 어떤 핵심이에요. 상징적인 거예요. 우리의 몸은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머리카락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몸을 함부로 하지 말래요. 그 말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복종하라는 의미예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만 의지하지 어떤 몸에 어떤 것도 다 하나님 것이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의미로 하나님께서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시체는 부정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시체는 어떻게 시체가 생기죠? 죽을 때 시체가 생기죠. 시체는 죽음의 결과예요. 죄를 계속 지으면 지불해야 되는 것이 바로 죽음이에요. 죄의 결과가 사망이라는 거예요. 왜 나실인이 이 시체, 죽음에 대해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가까이 하지 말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삼손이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 가지를, 어, 규례를 어겼죠. 나실인으로 이 세 가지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어, 하나님의 지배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도록, 넌 누구야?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나실인이야. 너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야. 너는 어떤 존재야? 바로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주신 그 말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의 그 자녀라는 그 언약의 말씀을 이 삼손은 어겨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어, 삼손에게 어떤 특별한 힘을 주셨어요. 특별한 재능을 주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삼손에게만 주신 게 아니에요. 삼손이 머리카락이 길어서 어떤 힘이 세고 어떤 능력이 있어 보이지만 하, 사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 그 힘을 주셨어요. 그러나 그걸 잘 사용하는지 잘 사용하지 않는지는 우리에게 달려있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세요. 삼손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겼어요. 나실인으로서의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을 어겨버렸어요. 머리를 자르게 되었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나실인의 힘을, 삼손의 힘을 잃게 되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에는 오차가 없어요. 틀린 거, 어떤 잘못한 거, 실수가 없으세요. 삼손은 그 교만했던 마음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죠. 하나님께서 신약에서 우리 모두가 다 나실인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나실인과 같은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아, 술 먹지 말고 머리카락도 자르면 안 되고 시체를 가까이 해서도 안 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지 아래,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이 지배 아래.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삼손이 어, 나는 힘도 세. 어, 나는 하나님이 특별한 능력을 주셨어. 그러, 그러, 그렇게 해서 어떻게 돼요? 나를 의지해버렸어요. 음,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나는 되게 능력자야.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길 때 어떻게 돼요? 완전히 하나님께서 능력을 잃게 만드셨어요. 삼손이 다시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다시 나의 주인으로 모실 때 하나님께서는 이 기둥이 무너지는 블레셋 사람들이 어, 삼손의 힘이 떨어진 걸 알고 삼손을 가둬놨을 때 이 삼손이 이 기둥과 기둥의 힘을 잡고 무너뜨렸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여버렸죠. 삼손이 다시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세요. 사실 나실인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나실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께 헌신하여 자신을 드린 바로 누구죠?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죄 가운데, 우리를 사망과 그 어둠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나실인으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큰 힘을 주셨어요. 그게 바로 뭐예요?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예요. 우리가 그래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해요. 우리의 몸은 하나님께, 우리의 몸은 우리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어, 약속을 하길 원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겠다고. 전도사님만 목사님만 어, 나실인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나실임을 기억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돼요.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지배 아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거는 내가 나의 주인을 내가 아닌 하나님으로, 하나님만 믿도록 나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바꾸면 돼요. 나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모셔야 돼요. 하나님이 삼손에게 또 여러분에게 넌 나실인이야. 너의 존재는 나실인이야. 그 말은 뭐예요? 너의 주인은 나야. 너는 나만 의지하고 살아야 돼. 라고 확인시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실인으로 우리를 구별된 자로, 하나님께 바쳐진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에 합당한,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사는 우리 초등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어, 우리 이 시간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나실인으로, 우리를 구별된 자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 지금 온라인으로 떨어져서 말씀을 듣고 있지만 정말 우리 초등부 모두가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게 하셔서 어, 말씀 가운데, 우리 육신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섭리가 정말 우리 삶 속에 또 우리 가정과 우리가 곧 갈 학교 속에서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정말 나실인으로 불러주셔서 우리의 삶이 구별되고 거룩하여져서 정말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초등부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 함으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